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편한 밤 주무셨나요? 오늘 십일월 일일 첫째 날 다육이세상 라니가 인사드립니다. 어, 제가 이제 요 앞에 있는 아이들 먼저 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지난번에 분갈이 했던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퓨베센스도 보이고, 이렇게 분갈이했던 목대 있는 아이도 보이고, 자, 이렇게 <laughs> 음, 잘 자리 잡혀서 아이들이, 음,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척 다행이고요. 너무나 예쁘죠? 잘 적응해 나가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예쁘고, 오늘 요 을려심 너무 예쁘네요. 코끝이 빨갛게 돼서 이제 곧 조금 있으면 십이월 달인데 루돌프 사슴코를 연상시키는 아이지요. 그리고 요 아이 제가 분갈이해서 여기다 새로 놨는데요. 요 아이 타이니버거 묵은둥이에요. 귀엽죠? <laughs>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잎장이 조금 시들, 시들시들해 보이죠? 요 아이 너무 귀여워요. 자, 오늘 보여드릴 아이는 요 아이를 보여드리는 건 아니고, 아, 요 아이 이거 베이비 핑거 제가 목을 커팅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뿌리를 캐보니까 밑에서 새 뿌리가 하얗게 돋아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다시 분갈이만 여기에다가 해줬어요. 꽃이다 공방에다가 여기 분갈이만 해줬더니 너무 예쁘네요. 자, 오늘 보여드릴 아이는 요 아이들이에요. 제가, 어, 비슷한 느낌의 화분을, 어, 구매를 많이 하는 것을, 어, 제가 취미를 가지고 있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요 아이가 화분집에 요 아이가 비슷한 느낌의 아이들이 나왔길래 한꺼번에 <laughs> 요 아이를 다 데려왔어요. 그래서 분갈이를 이렇게 했답니다. 저 끝에부터 보여드릴까요? 오팔리나, 동글동글한 오팔리나. 요 아이는 성미인, 동글동글하게 성미인. 걸이대 밖에 있는 아이 잠깐 안으로 들여놨어요. 촬영을 위해서. 요 아이는 성미인, 동글동글하게. <laughs> 그리고 요 아이는 문스톤. 여기 문스톤. <laughs> 여기는 마커스. 막 큰다고 해서 마커스죠. 그래서 베란다 걸이대 밖에서 달달 구워요. 그랬더니 막 크는 거는 조금씩 억제를 하고 있네요. 달달 구워지고 있어요. 요 아이는 누다. 젤리같이 너무 예쁜데 제가 누룽지로 만들었어요. 조금 속상하지만 그래도 예쁜 속살 여기 보여드릴게요. <laughs> 여기 새로 나오는 요 아이는 진짜 너무 사랑스럽죠?
여기도 너무 사랑스럽죠? 속살. 속살이 너무 사랑스러워요. 귀여워. 귀염귀염해요. 그죠? 누다. 누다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물드니까. 요 아이 묵은둥이 연봉. 잎장이 많지가 않아요. 많이 묵은둥이라서 그런지. 밑에는 잎꽂이. 요 아이는 방울복랑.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죠? 그래서 요 아이 저면해 줄 거예요. 저면관수. 저면관수는, 자, 저면관수는 요렇게 물에다가 담아서 이렇게 저면관수를 한답니다. 요렇게 저면관수를 할 거예요. 그래서 하루 정도 푹 담가 놓을 거예요. 요 잎장 쭈글쭈글하죠? <laughs> 그리고 여기는 감 세 개. 너무 귀엽죠? 감. 단풍만 예쁜 게 아니고 감도 예뻐요. 요 감은 그때 영암에 갔을 때, 음, 사장님께서 <laughs> 산책하면서 따주신 감이에요. 익혀서 먹으려고 하는데 너무 아깝네요. 너무 예쁘죠, 색깔이. 오늘은 단, 어, 예쁘게 물든 아이들보다 감이 더 색감이 더 예쁘네요. 이상하게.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비슷한 느낌의 아이들을 제가 이렇게 좋아해서 화분을 눈에 보이는 족족이 구입을 그 전에 했었어요. 그래서 겨울에 베란다 안쪽으로 들어오면, 어, 같은 느낌의 화분들을 같은 진열대에다가 쪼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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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란히 나란히 놓을 거예요. 나란히 라니 <laughs> 나란히 나란히 놓으면서 그거 보면서 아, 너무 예쁘다, 또 행복감을 느낄 수 있겠지요. <laughs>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같은 느낌의 화분에 심겨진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아침 해가 밝아오고 있어요. 지금 시간은 여덟 시거든요. 어, 동쪽에서부터 서쪽으로 이동하겠죠, 해가. 저희 집은 남향이라서 이렇게 해가 많이 들어오네요, 아침부터. 이렇게 들어오면 저녁 시간 오후 해 넘어갈 때까지 계속 해가 있어요. 그래서, 음, 겨울에는 다육생활 하기에는 너무 좋네요. 그래서 이렇게 새로 들여왔던 요 이쁜이들이 예쁘게 잘 정착을 하는 것 같고, 해를 잘 받아서 그런지 여기 있는 요 사해파가 조만간 꽃을 예쁘게 피우겠지요. 그때 되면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십일월 일일 어, 오늘 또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육이세상 라니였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